뭐 앉아있네. 자, 아, 구호 준비 설민 구호 시작. 행복한 육십, 행복한 칠십. 지금 어떤 때입니까? 표 준비 설민 표 시작. 정년어처럼 백향목처럼 정자 위에서도 걸어가면서도 집에 가서도 할렐루야 아멘. 세상은 강남스타일, 우리는 설민 스타일. 불평은 스트레스를 세월을 엄보 산행은 할렐루야 아멘. 엄보 정신 준비. 정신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면 할렐루야 아멘. 설민의 불길 하나 둘 셋 넷. 설민의 설민의 불길 설민불이야. 아이 설민의 설민의 불길 설민불이야. 아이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설민의 불길. 아이 아이 설민의 설민의 불길 설민불이야. 아이 설민의 설민의 불길 설민불이야. 아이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설민의 불길. 할렐루야 아멘.